오메가쓰리를 살 때 제품 박스에 이 로고 표시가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 안녕하세요. 영양제 만드는 약사 리틀약사입니다. 우리 몸의 염증을 억제해주고 혈행, 중성지방뿐 아니라 심지어 뇌건강, 눈건강에도 좋은 이 오메가삼, 요즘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변에서 먹고 있었던 오메가쓰리를 이렇게 들여다보면요, 검증되지 않은 제품들이 많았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제대로 된 이 오메가삼 고를 때 반드시 봐야 할 두 가지 인증 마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 겉면에 IFOS 마크가 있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IFOS 마크는 오메가삼 제품에 대한 세계적인 품질 인증 제도입니다. 가장 오래되고 권위 있는 제도 중에 하나인데요. 제삼자 실험실에서 굉장히 엄격한 시험 방법을 통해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함량, 산패도, 중금속, 독성물질, 미생물 이런 것들을 다 테스트합니다. 그래서 제품 겉 박스에 이 인증 마크가 있다라고 한다면 믿고 먹을 수 있는 제품이다. 단, 주의할 게 꼭 하나 있습니다. 이 제품 박스에 이 마크가 있지 않고요, 이 상세 페이지 안에 원료에 대한 IFOS 인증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최종 완제품에 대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품 자체로 받은 것을 찾으셔야 됩니다. 제품 자체의 인증이 중요한 이유는요, 산패는 원료가 아무리 좋아도 제조 과정에서도 생길 수 있기 때문이죠. 물론 IFOS 인증기관 말고도요, 국내 제조사에서 완제품의 산패도 개런티를 해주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일 차로 제조사에서 개런티를 받고 이 차로 아이포스까지 인증을 받으면 금상첨화겠죠. 자, 오메가삼 인증을 보면요, 지오이디라는 것도 보입니다. 하지만 아이포스와 지오이디는 분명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아이포스는 인증기관이고요, 지오이디는 인증기관이 아닌 회원사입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이 아이포스는요, 각 제품 로트 번호별로 개별 제품을 다 검사하고요, 이 결과를 웹사이트에 공개하기 때문에 실질적인 품질 검증을 매번 해주고 있습니다. 지오이디는요, 산업 회원사의 기관입니다. 즉 제조사나 원료 업체가 회원으로 가입해서 자발적으로 그 기준을 따르고 개별 제품의 검사보다는 가이드라인 제공의 역할이 크다. 그러니까 매번 검사를 통해 결과를 공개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회원 간의 자율 준수이지 강제성이 없다. 결국 소비자 입장에서는요, 지오이디보다는요, 아이포스가 있느냐 없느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 두 번째, 완제품으로 방사능 검사를 받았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이것도 일회성이 아닌 매 생산분마다 검사를 받는지 이거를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방사능 인증에는요, 알티씨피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일본 원전사고 이후 식품이나 원료의 안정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이 소비자 보호 목적으로 인한 인증 제도인데요, 제품의 방사성 핵종이 검출되는지를 체크를 해주는 거죠.
결국 이 마크가 있다, 방사능으로부터 안전한 제품이다. 그리고 상세 페이지에 뭐 방사능 검사를 매번 한다 이렇게 말로만 써 있는 게 아니라요, 제품 박스에 인증 마크가 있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초임계 추출법, 뭐 분자 증류, 저온 추출, 요거 갖고 요즘에 마케팅을 많이 했었는데요. 이 초임계는 오메가쓰리의 최우선 선택 기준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품질과 안정성 역시도 보장해주는 핵심 요소도 아니고요. 그저 씨오투를 이용해 지방산을 분리하고 정제하는 일종의 기술일 뿐입니다. 물론 뭐 고온을 떼서 하는 것보다는 안정성이 높을 수 있지만요. 그렇다 하더라도 초임계가 무조건 좋고 분자증류보다 더 안전하고 좋은 원료가 나온다라는 보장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세계적인 오메가삼 인증제도 IFOS 인증 마크가 있는지, 완제품으로 인증을 받았는지 확인해라. 두 번째, 지오이디보다는 IFOS 마크를 우선적으로 봐라. 세 번째, 완제품이 방사능으로부터 안전한 알티씨피 검사를 받았는지 인증 마크가 있는지 확인해라. 추출법에 속지 마라. 이렇게 오메가쓰리에 대한 고르는 법 제가 요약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저희 상담 채널 리틀약사 네이버 밴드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 못 고치는 습관만 있을 뿐입니다. 지금까지 리틀약사였습니다. 구독을 원하신다면 이쪽, 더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다면 이쪽.